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녹차를 심은 시배지, 섬진강 동쪽의 하동. 천이백 년 역사의 야생차 재배지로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된 곳인데, 이곳 천년 숨결을 품은 찻잎에 아름다운 동맹이 있다. 하동 화개골 지역의 이른 아침, 서너 명이 한조가 되어 찻잎을 따는 체험 현장. 이곳에선 네 명씩 총 열 개 조가 돌아가면서 품앗이로 체험을 한다.
힘은 약간 듭니다만은 품앗이로 공동 작업을 하니까 약간 막 할만합니다.
지역의 유기농 녹차 재배 농가 칠십여 개가 합심해 두레 조직을 만들고 공동 작업을 하면서 인건비 절감에 톡톡한 효과를 보고 있다.
예, 유기농이라서 먹어도 됩니다. 맛있네요. 유기농이라서요.
바로 먹어도 되는 찻잎의 비결은 이천십육 년부터 화개 전 지역을 무농약 지구로 정하고 친환경 녹차를 생산해왔기 때문인데, 이 상생 기반을 구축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한 농업법인 동천. 이천삼 년에 설립된 동천은 지역 농가들과 유기농 차 재배 계약을 맺고 생산되는 녹차를 전량 수매해 최신 자동화 설비 공장에서 세척과 제다 과정을 거쳐 안전하면서도 최고 품질의 녹차를 만든다.
어, 저희들 설비는 어, 녹차를 만들기 위한 최적화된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사람 손이 안 닿아야 미생물이라든지 일반 식품에 대한 위해 요소가 훨씬 저감되기 때문에 어, 완벽하게 논스톱으로 일 차 가공이 되고 있고 최고의 품질을 만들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있다. 그렇게 자부하고 싶습니다.
재배에서 계약, 가공, 판매에 이르기까지 힘을 합한 결과 농가는 소득을 보장받으며 유기농법을 지키고 소비자들은 품질 좋은 녹차를 만날 수 있게 됐다. 이 점을 높이 평가받은 동천은 이천십칠 년 석탑 산업훈장과 이천십팔 년 국가균형발전위원회 표창, 그리고 미국에 수출되는 쾌거도 얻었다.
재래종들이 여러 가지 그 변이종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각각 어우러져서 나오니까 맛이 다른 데 것보다 향도 좋고, 그다음에 지리산의 정기와 섬진강의 그 기운을 받아서 차가 훨씬 맛있는 차를 지금 생산하고 있고 소비자들도 훨씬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동화로 일군 균일한 품질과 소비자들이 믿고 마실 수 있는 먹거리. 균형과 사회적 가치, 상생과 협동을 우선한 친환경 농업이라는 동천의 결실은 이제 또 다른 목표를 향하고 있다.
조상님들한테 받아놓은 유산이기 때문에 대대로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될 거니까 품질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런 차를 지속해서 생산해 가지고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될 문화유산이라 생각하고 녹차 농사도 짓고 가공도 하겠습니다.
하동의 맑은 공기에서 자란 비타민이 풍부한 녹차 많이 사랑해 주세요.